홍 원장님 말씀을 아주 감명 깊게 들었습니다. 우선 좋은 소식부터 하나 알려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9월 21일은 여러분이 다 아시는 바와 같이 조영식 박사께서 유엔에서 세계 평화의 날을 건의해서 만들었습니다. 올해 경희대학과 경희학원은 조영식 박사의 호를 따서 미원 평화상을 제정해 왔습니다. 부상이 20만 불입니다. 처음 제정되었는데 그 수상하게 되는 기관은 만델라 대통령이 지은 말하자면 발전단 그 엘리트라는 단체에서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쁜 소식 전해드리고 또 이런 것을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도 좀 알려주십사 하는 생각을 합니다. 홍 교수님께서 갑자기 저보고 평화복지대학원과 평화에 대해서 얘기하시라고 해서 제가 잠깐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제가 12년 동안 삼정서헌의 대학생 담당 교수로 있으면서 평화복지대학 학생들에게 두 가지의 행운을 줬습니다. 하나는 명상하고 또 조깅 덕분에 지금까지도 건강합니다. 둘째는 영어에 대한 도전 정신입니다. 중화권에서 유학을 했기 때문에 중국어는 제가 그저 영어는 서럽다 할 정도로 잘하고 있지만 영어는 굉장히 부족했었는데 2년 전에 프랑스에서 세계 여성단체 협의회가 주최하는 처음으로 뽑는 아주 영어로 스피치를 아주 준비를 잘하고 아무튼 교육위원으로 당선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평화복지대학을 굉장히 사랑하고요. 가끔 본원장님 뵙고 또 기숙학교 한번 돌아보고 또 옆에 봉선사도 가보고 아마 여러분 못지않게 제가 평화복지대학을 잊을 수가 없었고요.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마 이것도 평화복지대학원에 있었던 그런 인연으로 제가 이제 조영식 대학 연구회를 만들어서 매년 평화포럼을 합니다. 그리고 2년간의 그 자료들을 모아서 논책으로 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은 장학회도 만들어서 현재까지 10명의 장학생들을 선발했고 매년 2명 내지 5사람을 선발해서 장학금을 주고 있는데 유학생, 재학생, 휴학생, 경희대뿐만 아니라 굉장히 폭넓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많이 알리고 또 많은 분들이 우리 여기에 그 자녀분들도 많이 왔는데 앞으로도 수십 년 후에는 또 작은 장학금도 좀 받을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쨌든 조영식 박사를 위해서 국내는 물론 세계적으로 더 열심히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와이는.